피파 랭킹 십삼 위의 멕시코와 이십삼 위의 우리나라가 붙었습니다. 꼭 이기고 싶지만 녹록치 않았던 상대와 이 대 이로 비겼습니다. 감독들의 생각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월드컵을 일 년여 남겨둔 시점에서 팀의 옥석을 가려내어 최상의 스쿼드를 만들어야 하는 감독들에게는 숙제가 많았습니다. 스타팅을 보면 양팀 모두 검증해야 하거나 확인해야 할 점이 있는 선수들로 구성되었습니다. 전반전은 아홉 명이나 이전 경기와 다른 스타팅을 내세운 우리나라가 밀리는 경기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결과도 이십일 분에 히메네스에게 헤딩골을 허용했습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손흥민이라는 전술급 선수가 있었습니다. 후반 육십오 분 김문환의 크로스를 막으려 전진한 수비가 뒤로 흘린 볼을 그물을 찢어져라 하고 때려 넣었습니다. 축구를 하다가 알을 먹히면 기분 더럽습니다. 오현규의 반대편 골포스트를 노린 슛은 상대 수비수 다리 사이로 알을 먹이며 멕시코 골대 왼쪽 그물을 흔들었습니다. 이 대 일로 승리하는 듯했던 분위기였지만 랭킹 십삼 위의 골드컵과 네이션스컵 우승팀 멕시코는 만만치 않았습니다. 경기 종료 직전 산티아고 히메네스의 왼발 감아차기 슛은 왼쪽 사각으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아쉬웠습니다만 좋은 선수들을 발굴하고 회복 중인 선수들을 확인했던 경기였습니다. 한편 일본은 우리에게 이 대 영으로 진 미국에게 영 대 이로 패했습니다.